효니월드 구독하면 개이득이지롱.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여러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주문한 에어팟 2세대가 도착을 했는데요. 저는 맨 처음에는 출시되자마자 애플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서 주문을 했는데 4월 중순쯤에 주문을 했는데 예상 배송일이 5월 14일이었나? 한 달 정도를 기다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기다리기 힘들지만 진짜 하루하루 고통받으면서 있는데 마침 쿠팡에 로켓 배송으로 에어팟 2세대가 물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취소를 하고 쿠팡에서 주문을 해서 하루 만에 받았어요. 지금은 매장에서 바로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쿠팡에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에어팟을 한 번도 사용해본 적이 없어요. 계속 이렇게 치렁치렁한 이어폰을 나름 불만 없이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에어팟을 사용하는 사람을 주변에서 많이 스치듯 보고 그러다 보면은 갖고 싶어지더라고요. 갖고 싶어지니까 이게 불편하게 느껴져요. 막 괜히 사고 싶으니까 불편하게 느껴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구매를 했고, 에어팟을 구매를 하면서 에어팟만 촬영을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에어팟 케이스들도 같이 주문을 해서 한번 같이 개봉을 해보려고 합니다. 두근두근. <gasps> 보인다 저기. 안녕. 빨리 꺼내. 아, 나는 근데 진짜 벌써부터 너무 걱정된다. 저는 사실 분명히 <laughs> 뭘 잘 잃어버려서 이거를 쓰기 전부터 벌써 잃어버릴 게 너무 걱정이 돼요. 진짜 이어폰도 잘 잃어버리는데. 떨어져. <gasps> 귀여워. 무슨 알같이 생겼네. 여러분, 드디어 초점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얘를 열면 충전 케이블이, 이게 무선이 있고 유선이 있는데 저는 무선 충전이 가능한 케이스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무선 충전이 가능한 케이스는 앞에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아주 조그만한 구멍 같은 게 보이시죠? 여기로 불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오! 여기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느낌 너무 좋아.
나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도 안 심심할 것 같아. 여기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구멍이 있고 이제 무선 충전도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러면 한번 무선 충전이 잘 되는지 충전 패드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저는 무선 충전 패드 이거 사용하는데 이거 핸드폰 사고 매장에서 받았던 거 코키리? 코키리? 근데 나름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 이렇게 충전할 수가 있는데 한번 에어팟도 올려놔 볼게요. 불이 들어온다. 빨간불이 들어온다. 이게 완충이 되면 초록불로 바뀌는 건가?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에 올려놓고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 이런 충전 패드가 없을 때는 이제 아이폰 충전 케이블로 충전도 할 수 있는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인데 굳이 이 무선 충전 기능은 사실 제가 생각해도 큰 메리트나 편리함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얘를 보조 배터리로 들고 다니면서 핸드폰을 밖에서 충전을 잘 하기 때문에 아마 에어팟도 무선 충전이 가능한 걸 구매를 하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한 건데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서 주문을 하면서도 굳이 무선을 주문할 필요가 있을까 싶었는데 이왕 사는 거 그냥 좀 더 편하자고 무선을 구입을 했어요. 그러면 한번 사용을 해봅시다. 에어팟을 쓰려면 업데이트를 하라고 하네요. <laughs> 업데이트를 먼저 해야겠네. 미리미리 할걸. 진짜 더럽게 오래 걸리네. 아, 어제 밤에 자기 전에 미리 할걸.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드디어 업데이트가 끝났어요. 오, 오, 대박. 와우. 연결 완료. 됐다. 착용을 해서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와, 저는 이거 사실 구경만 해봤지 착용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플라스틱 같고 가볍네. 얘를 우선 오른쪽 귀에, 얘도 어? 오! 뭔 소리가 들렸어. 디딩 하는 소리가. 얘도 왼쪽 귀에. 근데 이게 잠깐만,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설정에 들어가서 자기가 편하게 이거를 설정을 할 수가 있다고. 왼쪽을 두 번 누르면은 이전 트랙으로 갈 수 있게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오른쪽을 두 번 이렇게 누르면 다음 트랙으로 갈 수 있게 설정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적응이 좀 필요하고 이어폰보다 좀 불편할 것 같은 게 이거 하나로 진짜 모든 게 다 가능했단 말이죠. 볼륨 조절부터 이전 트랙으로 가는 거, 그 다음 트랙으로 가는 거, 그리고 일시정지, 재생 이게 다 가능했는데 에어팟은 제가 찾아보니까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볼륨 조절은 이 기계, 핸드폰 기계로 조절을 해야 하고 음질도 그냥 이어폰이랑 제가 느끼기에는 비슷한 것 같아요. 며칠 더 써봐야겠지만 제가 개봉하면서 느낀 점은 그렇습니다. 이제 이 에어팟 케이스를 하나씩 개봉을 해보고 입혀볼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빨간 거 까보자. 우와. 이거는 하드 케이스예요. 원래 이렇게 이게 뚜껑이 따로 있나? 같이 안 이어져 있고? 이게 여기 불이 들어오는 모델이다 보니까 투명한 게 하나쯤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시켰어요. 한번 끼워보자. 아, 이렇게 안 되는구나. 예쁘다. 첫 번째 케이스는 찰리 브라운. 두 번째 박스. 헉! 헐, 맞아. 헐, 내가 이거 주문했어. 덤보 아기 코끼리. 이거는 손뜨개 케이스인데요. 사실 에어팟을 갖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이게 좀 처음에는 짱짱해야지 나중에는 헐렁헐렁해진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건 아예 안 들어가. 아이고. 여름에는 못하고 다니겠다. 아, 세상. 너무 귀여워. 미쳤나봐. 아, 잘 샀다 이거. 실물이 훨씬 귀여워. 원래 이게 오리가 있었어요. 오리가 있었는데 오리가 품절이었어. 근데 불빛이 사이로 <laughs> 보이네. 따로 그게 없어도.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이 아기 코끼리 케이스였고, 이제 세 번째 케이스도 보여드릴게요. 산 것 중에 가장 기대를 많이 했던 케이스예요. 이거 제가 인스타에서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바로 주문을 한 건데, 이건 뭐지? 우와, 스티커들도 보내주셨네.
이거는 제가 케이스랑 이 키링도 같이 구매했어요. 초점 이렇게 사과랑 하트 모양 키링. 짱 예뻐. 짜잔. 예쁘죠? 이렇게 세 번째 케이스랑 키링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거 보여드릴게요. 짠! 사실 얘는 동전 지갑인데 에어팟 파우치로 많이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옛날 에어팟이 없었을 때 얘 때문에 에어팟을 사고 싶었을 정도로 진짜 탐미 났던 그런 산리오 동전 지갑이에요. 그래서 에어팟을 사면서 얘를 안 살 수가 없어서 얘도 주문을 했습니다. 얘는 그냥 이렇게 넣고 다니는 파우치. 헐! <laughs> 원래 쿠로미 사고 싶었는데 요즘 시나몬롤한테 꽂혔어요. 네, 이렇게 에어팟 2세대 무선 충전 케이스 버전을 구매해서 개봉하고 이제 케이스들까지 하울을 해보는 영상이었고요. 아직은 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설명을 잘 못 드린 것 같아서 일단 앞으로 열심히 써보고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써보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